시험은 잘 못 봤어도 쉬는 시간에 목소리는 크네요. 네, 그렇지. 아, 그거라도 잘해야지 뭐 이렇게. 자, 이제 19번 문제 가도록 합시다. 19번 문제 가죠. 음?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지금 막 모든 게 걱정이야. 지금 막 소화도 안 되고 잠도 안 오고 막 스트레스 받고 엄청나게 근당에서 막 소화제를 먹고 막 그런 것 같은데 뭐 큰 병이 내가 걸리지 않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10월 29일 날 시험 보고 나면 모든 게 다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laughs> 예? 빨리 주무시고 빨리 일어난다. 환절기잖아요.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빨리 주무시고 빨리 일어난다. 그다음에 절대로 어려운 것을 가지고 달라붙어 있으면 안 된다. 그다음에 막 언니 막 이거 누가 들었는데 어떤 강사가 그랬는데 요거 반드시 나온 개똥이다. 똥이다. 그런 거 없으니까 그냥 했던 대로 꾸준히 반복적으로 했던 거 가장 얇은 것을 가지고 남아있는 기간 동안 자주 보는 거야. 자주. 지금부터 개론 기본서를 한번 본다 해봐요. 시험 볼 때까지 못 봐. 그러니까 그거 빼놓고 가장 얇은 거, 가장 손에 많이 여러분 탔던 거, 가장 눈에 잘 들어온 거, 그걸 가지고 계속 반복. 아마 다음 주 정도 되면 그러면 이렇게 하셔야 돼. 어떻게 하냐면 지금부터 해야 돼. 부동산의 개론을 하루에 한 번씩 봐야 돼. 쭉 넘어가는 거야. 그냥 쭉 넘어가는 거야. 그냥 계속 눈에 익혀놓는 거야. 논리를 알라가지 말고 쭉쭉 계속 익혀놓는 거야. 그게 답이지. 하나 가지고 따져야 되겠다. 그러면 안 돼. 곤란해지니까. 아는 것만 틀리지 않아도 합격할 수 있다. 선생님 아는 게 별로 없는데요. <laughs> 그러면 잘 찍자 가서. 근데 아는 거 없는 것 같아도 시험장 가면 생각난다니까요. 아 맞아. 탄력성 바로 좀 생각난다고 이렇게. 막 걱정하지 마. 응? 여러분들은 괜한 걱정을 하고 있어요. 괜히 그것을 기우라고 하지. 기우. 기우. 응. <laughs> 응? 저런 경우를 장탄이라고 해요. 장탄. 긴 한숨. 장탄은 장기가 탄력적이다 이 뜻이야. <laughs> 장기가 탄력적이다. 시장은 뭐예요? 시장은? 시장은 탄력적이잖아요. 시장 수요, 시장 공급이 탄력적, 장기가 탄력적 이렇게. 이제는 주사위는 던져졌어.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하자. 19번 문제 갑시다. 틀린 거 그렇네요. 19번 문제 틀린 거 3번 지문 한번 보도록, 아니, 2번 지문 먼저 보도록 할게요. 2번 지문. 정부가 임차인에게 임대료를 직접 보조해 주시면 단기적으로 시장 임대료는 하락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시장 임대료는 상승하게 된다. 틀렸습니다. 상승과 하락이 자리가 바뀐 거야. 그러면 임차인에게 보조금을 주면 단기적으로 임대주택의 수요가 증가할까 감소할까? 증가. 임대주택 수요 증가다고. 임대주택 수요가 증가합니다. 이렇게 된 거야. 수요가 증가하면 임대료는 올라가는 거야. 임대료가 올라가면 그럼 임대주택 사업하는 사람은 돈 벌어. 초과이윤. 초과이윤. 임대인의 혜택 가는 거야. 임대인의 혜택. 임대인 혜택 그런다고. 여기까지는 잘 안 나와요. 임대인 혜택이다 이런 말 잘 안 나오고 여기서 끝나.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그러면 초과이윤이 있다. 이 말은 임대주택 사업을 하면 돈을 번다 이 소리지. 그러면 장기적으로 임대주택 공급은 증가. 공급이 증가하면 임대료는 다시 떨어지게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논리고 초과이윤은 없어지고 이제 임차인이 쭉 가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초과이윤은 소멸합니다. 그럼 임차인의 혜택 갑니다. 임차인 혜택입니다. 이렇게 한다고. 임차인 혜택이다. 이렇게. 의미하셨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근데 이 부분을 가장 잘 내. 이 부분은 이미 여러분 봤어요. 여러분들 모의고사에서. 그러니까 임대료 보조가 이루어지면 단기적으로 수요 증가, 장기적으로 공급 증가. 임대료 규제는 공급 감소. 임대료 규제는 보조금 줬을 때 증가. 그래서 이렇게 하겠잖아요. 임대료 규제가 나오면 부정적이고 임대료 보조가 나오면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긍정적. 그러니까 수요 증가해서 임대료가 올라갑니다. 그럼 장기적으로 공급 증가해서 임대료는 다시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임차인의 혜택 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2번이 틀렸죠. 2번은 상승과 하락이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1번 규제하는 임대료가 시장 임대료보다 낮을 때, 네, 요거 1번은 이제 임대료 규제잖아요. 수요와 공급이 탄력적일수록 공급 부족이 심해진다. 공급 부족이 다른 말로 뭘까? 초과 수요야, 이게. 이게 초과 수요라고. 초과 수요. 그러면 결국은 1번 지문은 이거잖아요. 시장의 규정 임대료보다 더 낮은 수준을 규제했을 때, 네, 초과 수요가 발생하는데 그 초과 수요는 수요와 공급이 뭐할수록 탄력적일수록 초과 수요가 크다 그 말이잖아요. 아니 뭐가 그렇게 인상이 안 좋아져요. 균형 임대료가 낮을 때 뭐가 발생해요? 초과 수요가 발생하잖아요. 그 초과 수요가 발생하는데 초과 수요는 수요와 공급이 탄력적일수록 커지잖아요. 그렇죠? 여기까지 됐잖아요. 지금 막 그걸 설명하는 시기는 아니잖아요. 응? 그러면 초과 수요가 수요 공급이 탄력적일수록 초과 수요가 크다. 그 초과 수요가 뭐예요? 공급 부족. 초과 수요는 수요량하고 공급량 중에서 그래서 수요량이 더 많은 거잖아요. 수요량이. 그럼 수요량이 더 많으면 공급 입장에서는 공급 부족 현상이지. 그럼 공급 부족 현상은 수요와 공급이 탄력적으로 더 커진다 그 말이잖아요. 3번 임대료 보조는 임차인의 실질소득을 증가시켜 임대주택의 수요량과 다른 자의 수요량을 일반적으로 증가시킨다. 임대료 보조가 이루어지면 임대주택 수요량도 증가하고 다른 자의 수요량도 많다? 증가한다. 4번 임대료 보조는 일반적으로 임대주택 공급을 증가시킨다. 맞잖아요. 공급을 증가시킨다. 이렇게. 이렇게.
5번 공공부문이 직접 임대주택을 건설하여 시장 임대료보다 낮은 임대료로 공급하는 것도 저소득 임차 가구에게 임대료를 보조하는 효과가 있다. 이거 유사한 지문을 봤다고. 이거 유사한 지문을 여러분이 봤어요. 제가 이런 말 했잖아요. 이거 유사한 지문이 나왔었는데 공공이 직접 임대주택을 공급합니다. 시장 임대료가 50만 원입니다. 50만 원. 그런데 50만 원보다 더 낮은 수준의 임대료 30만 원 공급해 30만 원으로. 이렇게 되면 내가 50만 원 살다가 30만 원만 내면 그럼 20만 원만큼 보조받은 효과가 나타난다. 그래서 공공임대주택이 공급되면 사적 임대주택의 임대료와 공공임대주택의 임대료 그 차이만큼 보조받은 효과가 발생한다. 응? 옳은 질문이네. 답은 몇 번이고요? 2번이고 20번 문제로 갑시다. 20번 문제 나오면 다 맞춰야 되잖아요. 이거 20번 문제 나오면 다 맞춰야 됩니다. 틀릴 수가 없죠. 좋아. 20번 문제 여기 기대수익을 구하란 건데 그동안 했던 것하고 약간 패턴이 바뀌었어요. 이게 표가 약간 좀 바뀌어요. 그러면 약간 여러분 헤매신다고요. 어떻게 나오든 간에 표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무조건 두 가지 알면 돼요. 포트폴리오 기대수익률은 각 자산의 구성 비율하고 각 자산의 기대수익률. 그럼 구성 비율이 50대 50잖아요. 포트폴리오를 지금 몇 개 구성했습니까? 두 개. A하고 B. A하고 B를 두 개 구성하고 구성 비율이 50대 50이야. 그러면 써보면 여기가 A가 있고 B가 있고 포트폴리오 구성했는데 구성 비율이 50%, 50% 이렇게 했다는 소리야. 그럼 각 자산의 기대수익률, 각 자산의 기대수익률을 구해서 여기 만약에 A의 기대수익률이 10%다. B의 기대수익률이 8%다. 그럼 곱하고 더해주면 되잖아요. 응? 그럼 결국은 이 문제는 A 부동산의 기대수익률과 B 부동산의 기대수익률을 구할 수 있는가 그거 물어보는 거야. 근데 이제 경제상황이 그동안은 호황 불황 줬잖아요. 그 호황 불황을 낙관적, 정상적, 비관적 이렇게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A 부동산은 내년에 경제상황이 낙관적이면 기대되는 수익률이 10%야. 근데 낙관적 확률이 20%라고. 그럼 이렇게 두 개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다음에 정상적이면 8%인데 40% 곱하고 비관적 50%인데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그러면 A 부동산의 기대수익이 나오겠죠. 그럼 이제 다 됐잖아요. 그럼 A의 기대수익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자, 두 개 곱하면 10 곱하기 20은 200 플러스 8 곱하기 40은 320 플러스 5 곱하기 20은요? 아, 5 곱하기 40은요? 200. 그럼 세 개를 더하면 700 몇입니까? 720? 720.
그럼 720이니까, 요 720이니까 720은 7.2%인가요? 7.2%. 요거 구하는 거예요, 요거. 자, 그럼 같은 원리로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거죠. 이거 더하는 거죠. 그러면 B부동산의 기대수익 나오죠. 그 B부동산의 기대수익률은 B는 240인가요? 240 플러스 400 플러스 요거는 뭘까? 320. 그럼 요거 몇 나와요? 900? 960. 맞네. 960. 퍼센트가 안 되죠. 그치? 그럼 몇 점? 몇 퍼센트? 9.6%. 됐죠? 그럼 곱하고 뭐 해라? 곱하고 더해라. 곱하고 더해라. 그럼 요거 계산해 볼까요? 절반이니까. 이거 몇인가요? 3.6%. 여기는요? 4.8%. 그럼 3.6%, 4.8% 더하라는 소리잖아요. 그죠? 8. 몇 퍼센트? 4%. 8.4%입니다. 그럼 답은 몇 번인가요? 답은 몇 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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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입니다. 3번. 이렇게 할 필요 없다고 했잖아요, 제가. 이렇게 할 필요 없고 50대 50이 나오면, 50대 50이 나오면 이렇게 평균 내지 말고 그냥 두 개를 더해라. 더해서 2로 나눠버려라. 그죠? 그럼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50대 50이 딱 이렇게 나온 순간 너는 필요 없구나. 요거 구하고 요거 구해서 2로 나누면 되구나. 두 개 더해서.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7.2. 7.2 플러스 9.6 나누기 몇이다? 2. 그죠? 이러면 8.4%가 나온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래서 8.4 답이 3번. 어디 한번 봅시다. 20번 문제. 20번 문제. 틀리신 분이 있다는 거 왜 그랬었어요? 다 맞춰야지. 자, 70% 정도 여러분이 76% 맞췄으니까 잘 하셨습니다. 나오면 다 맞춰야 돼요. 요건 틀리면 안 돼. 허프, 레일리, 컨버스, 기대수익률, 입지계수, 자기자본 수익률. 요것도 틀려서는 안 되는 거라고. 그거 다 맞춰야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한번 더 본가요? 이런 문제 한번 봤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제 21번 문제로 갑시다. 21번 문제 레버리지 효과, 지렛대 효과. 그 지렛대 효과 나오면 또 잘 하시는데, 수업 시간에 잘 하시는데 지렛대 효과 나오면 이렇게 많이 못 맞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옳은 거. 제 생각처럼 1번에다도 답을 좀 많이 하셨습니다. 1번. 자, 옳은 것부터 답부터 갈게요. 답부터. 여러분이 생각하는 답은 몇 번인가요? 뭐 저는 3번 나왔습니다. 3번부터 봅시다.
총자본순위와 저당순위가 같대요. 그럼 총자본순위와 저당순위가 같으면 중립지렛대죠. 그럼 중립지렛대면 자기자본순위 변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러면 총자본순위와 자기자본순위 같죠. 이렇게. 그 답이 3번이에요. 3번. 다른 데다가 막 헤매고 그럴 필요 없잖아요. 3번이 답이구나. 이렇게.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3번은 총자본순위 10%야. 내 차익금리, 저당순위도 10%라고. 그럼 내 돈의 순위가 안 바뀐다고. 돈 안 빌려오면 총자본순위 10%, 자기자본순위 10%다고. 이렇게 같았다고. 돈을 빌려왔는데 총자본순위가 저당순위 똑같으면 그러면 내 돈의 순위의 변화가 없다. 중립지렛대. 내 돈의 순위의 변화가 없으니까 그대로 10%잖아. 이렇게. 이게 올라가면 내 돈의 순위 올라가면 정의지렛대. 떨어지면 부의지렛대. 근데 같다. 변화가 없다. 중립지렛대. 총자본순위가 저당순위 같을 때 중립지렛대. 그래서 3번이 옳은 말이죠. 그럼 1번은 왜 틀렸을까? 1번은 지렛대 효과란 차입금을 이용할 경우 부채비율의 증감이 총자본순위가 아니라 자기자본순위라고. 자기자본순위에 영향을 미치는 거. 그걸 지렛대 효과라고 한다고. 총자본순위는 돈을 빌려오든 안 빌려오든 많이 빌려오든 조금 빌려오든 총자본순위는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렛대 효과는 뭐가 지렛대 효과냐? 타인 자본 이용했을 때 자기 자본 순위를 변동시키는 것을 뭐라 한다? 지렛대 효과라고 한다. 그래서 1번은 틀렸어요. 2번 총자본 순위이 저당 순위보다 높대요. 그러면 낮은 금리를 빌려온 거야. 이거는 정의 지렛대야. 정의 지렛대. 이건 이제 정의 지렛대입니다. 정의 지렛대 효과다. 그러면 총자본 순위이 자기 자본보다 높다. 틀렸죠. 정의 지렛대가 되면 그러면 자기 자본 수준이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돈 안 빌려오면 총자본 10%고 자기 자본 10%였는데 돈을 빌려왔어요. 근데 낮은 금리를 빌려왔어요. 그러면 내 돈의 수준이 높아지는 거지. 그러면 총자본 수준이 자기 자본 수준이 높은 게 아니라 자기 자본 수준이 총자본 수준보다 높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응. 예? 2번이 정의 지렛대. 총자본 수준이 저당 수준보다 높잖아요. 낮은 금리를 빌려왔잖아. 그럼 내 돈 수준이 높아져야 되지. 돈 안 빌려오면 둘 다 똑같았을 거 아니야. 이렇게. 돈 안 빌려오면 총자본 10%, 자기자본 10% 똑같았겠잖아요. 빌려오는데 낮은 금리를 빌려오면 총자본 순위는 그대로 있어. 그냥 내 돈의 수준이 높아진다고 이렇게. 그래서 자기자본 순위이 더 높게 나타나야지. 예? 반대로 써놨으니까 틀리죠. 이게 뭐 15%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4번 총자본 수준보다 저당 순위이 높대요. 그럼 이건 부의 지렛대. 이건 이제 부의 지렛대죠. 마이너스 지렛대. 부의 지렛대 효과다. 이렇게요. 부채비율이 상승하면 자기 자본 수준은 크게 상승한다. 부의 지렛대인데 자기 자본 수준 상승합니까? 하락하지, 하락. 자기 자본 수준이 하락하지.
응? 5번. 대부분이 높을수록 레버리지 효과는 커질 수 있지만 투자자의 투자 위험은 증가 감소? 증가. 이거는 너무 많이 했던 거고. 그렇죠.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제 생각은 이미 적중을 했어요. 제가 문제를 내면서 이거 많이 못 맞춘다 생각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이걸 어떻게 많이 못 맞추겠는가. 응? 개론 풀 때는 개론만 생각해요. 민법 생각하니까 안 풀리는 거지. 이 쉬운 것을 아니 얼마나 많이 했어요. 저당순위과 총자본순위과 저당순위 똑같으면 중립지렛대. 중립지렛대면 내 돈의 중립이 안 바뀐다. 그러면 총자본순 자기자본순 같아야지. 이것도 있잖아요. 이것도 정의 지렛대가 되면 자기 자본순위 가장 높고 총자본순위고 차입금이다. 그럼 중립지렛대가 되면 그러면 총자본순위라고 차입금리가 똑같고 자기 자본순위도 변하지 않으니까 똑같고. 이것도 한번 풀어봤어요. 이런 문제도 풀어봤다. 답이 3번입니다. 괜찮아 이제. 요건 안 나오면 되지 뭐. 짜증나면. 응? 자, 22번 문제로 가죠. 22번 문제 옳은 거 그렇습니다. 답 몇 번? 5번. 답 5번. 잘하셨어요. 자, 5번. 위험 회피형 투자자는 두 개로 나눌 수 있다. 보수적 투자자와 공격적 투자자 나눌 수 있다. 그럼 위험 회피형이다. 나는 위험 싫어요. 위험 회피형, 위험 혐오형입니다. 투자자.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 보수적 투자자하고 보수적 투자자와 공격적 투자자, 공격적 투자자, 공격적 투자자 이렇게 나눌 수 있다. 선생님 기분이 좋은가? 기분 좋을 일 하나도 없다. 나는 여러분들 75점 이상 맞출 줄 알았어요. 자, 여러분들 보수적이란 말은 높인다는 겁니까? 낮춘다는 겁니까? 낮춘다죠. 낮춘다, 낮춘다. 보수 예치가 나 낮춘다. 이렇게. 그 보수적 투자자는 어떤 투자자냐면 나는 위험이 싫어. 그래서 위험을 조금만 부담할 거야. 그래서 수익도 조금만 얻을 거야. 그러니까 보수적 투자자는 저위험, 저수익 상품에 투자하는 거야. 공격적 투자자는 나는 위험이 좋아요 이게 아니요. 위험이 좋아요 이게 아니라 공격적 투자자는 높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고수익을 얻기 위해서 기꺼이 고위험을 부담하겠습니다. 이거라. 공격 투자자가. 그러면 이제 5번 지문이 위험 회피형 투자자 중에서 공격적 투자자는 있습니다. 보수적 투자자에 비해서 위험이 높더라도 기대 수익이 높은 투자를 선호한다. 맞습니까? 그렇지. 이렇게. 여기 보수적하고 공격적은 고수도 쳐보면 금방 알 수 있어. 고수도. 못 먹어도 구하신 분 있잖아요. 그래서 공격적. 3점 나면 수도. 보수적. 이렇게.
선생님은 어디에? 나는 이제 고스톱을 못 친다는 거. 저는 실제로 고스톱 못 치고 그림만 맞춥니다. 아, 자, 제가 지금 5분만 하고 다른 질문 설명 안 했을 않고 넘어갈 뻔했습니다. 자, 그러면 1번 갑시다. 1번은 사업상 위험입니까? 금융적 위험입니까? 금융적 위험이죠. 금융적 위험. 2번 부채비율이 높을수록 자기자본수익이 상승하는 효과가 기대되어 투자위험은 감소한다. OX, X 증가한다. 이렇게 아까 나왔던 질문이 똑같은 질문이 나왔습니다. 지금. 자, 3번은 기대수익률 하향이죠. 기하. 하향. 요상. 상향, 하향이라 상향 이렇게 하죠. 4번. 4번은 예전에 감정평가사 시험 지문입니다. 장래기대되는 수익의 흐름이 주어졌을 때 요구 수익률이 클수록 부동산의 가치는 증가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부동산의 가치는 할인율로 나누는 거죠. 할인율. 그러면 요구 수익률 할인율입니다. 요구 수익. 그럼 할인율이 높아지면 가치는 낮아지는 거죠. 그럼 요구 수익이 클수록 부동산 가치는 뭐한다? 증가하면 감소합니까? 감소. 이게 무슨 뜻이냐면 환원율이야, 환원율. 환원율이라고. 요구 수익이 환원율이라고. 그럼 환원율과 부동산 가격은 비례입니까? 반비례입니까? 반비례 그 뜻이라고. 다음.